저희 교회에 이렇게 찾아와 주신 성도님이 계십니다. 우리 강현우 집사님이신데 어제 전화가 왔더라고요. 목사님, 그 교회 분이 어떻게 들어가지요? 그러고 이 전화가 왔어요. 그래서 아마 문이 닫혀있을 때 평일에 이렇게 지나가시면서 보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주일 아침 11시 가까이 되면 우리 안내하는 분들이 계시니까 들어오시면 됩니다 했는데 오늘 잘 찾아오셨네요. 우리 강현욱 집사님 잠깐만 일어나 주시겠습니까? 예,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강현욱 집사님이 거기 장로교회 맞나요? 그러시더라고요. <laughs> 장로교회 맞아요. 그랬는데 아마 한국에서 장로교회 다니시는 것 같아요. 예, 감사를 드리고요. 우리 오늘 목장 모임이 있겠습니다. 우리 바울 목장 오늘 1시에 모입니다. 바울 목장 식구들은 모두 참여해 주셔서 귀한 교제, 오랜만에 모이는 교제죠. 오랜만에 모여서 교제하시면서 귀한 나눔 있기를 바랍니다. 다음 주는 모세 목장이 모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해 주시기를 바라고요. 다음 둘째 주일에는 어버이 주일로 이제 지키게 되는데요. 우리가 어버이 주일은 가정 초청 주일로 지키고자 애를 씁니다. 그래서 가정 식구들 가운데 여러 가지 사정이 생기고 상황이 생겨서 교회 못 나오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런 분들이 이런 기회를 통해서 주일 전에 오셔서 위로받고 또 푸근해질 수 있는 그러한 시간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주보와 함께 받으신 교회 속의 전도지를 가지고 기도하시는 가운데 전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 우리 주일학교 아이들이 발표를 오래전부터 준비했는데 발표에도 보면서 또 지난 몇 개월 동안 등록하신 새가족들 환영회도 갖도록 하겠습니다. 위해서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목장 찬양대회가 6월 첫째 주에 있겠습니다. 목장들이 벌써 아주 활발하게 움직이는 목장들이 계시더라고요. 콘티 짜고 어떻게 할 건지, 뮤지컬을 할 건지, 뭐 할 건지 막 의논들을 많이 하시던데, 이제 각 목장별로 이런 기회를 통해서 어느 목장이 잘했느냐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런 서로 준비하는 과정을 통해서 목장 식구들이 서로 귀한 교제가 이루어지는 그런 시간이 될 수 있도록, 그래서 목장이 한 가족입니다. 그 패밀리십을 느낄 수 있는 귀한 서로 교제하는 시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제 어린이날로 이렇게 지키는데, 남전도에서 어린이들을 위해서 선물을 푸짐하게 준비를 했더라고요. 아주 멋진 선물백에다가 맛있는 과자들이며 많은 것들을 넣어서 주일학교 학생들에게 전달하게 됐습니다.
우리 남전도에 너무 감사를 드리고요. 또 한 가지는 우리 강현정, 강유연 우리 주일학교 학생인데 이제 부모님은 나오시지 않고 계시는데 그 부모님이 통닭을 30마리를 주일학교 어린아이들 점심으로 오늘 또 제공을 해주시는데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지난번에 우리 성도님들을 위해서 초밥을 제공했던 적이 있었죠. 그 초밥을 제공했던 그 부모님이십니다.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7월 달에 있을 주일학교 성경 캠프 모금을 위해서 이제 주일학교가 중심이 되어져서 바자회를 하게 됩니다. 우리 여전도회원들도 이렇게 돕고 계시는데 이제 음식 품목은 여러 가지 있는데 그 주문을 오늘 미리 해주시면 들어오는 주문 양을 봐가지고 더 늘릴 수도 있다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오늘 송민희 집사님, 주일학교 교사인 송민희 집사님에게 주문해 주시면 도움이 되겠습니다. 우리 송민희 집사님 오늘 예배 이렇게 참여하고 계시는데 우리 성도님들이 많이 이제 주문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성경 캠프 하나님 은혜 가운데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위해서 계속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정기당회가 있겠습니다. 제자 훈련이 끝난 후 4시부터 우리 친교실에서 모이겠습니다. 당회들 모여 주시길 바라고요. 5월호 생명의 삶을 지난주에도 가져가신 분들이 계시는데 아직 10권이 남아 있습니다. 우리 이찬미 집사님에게 구입하셔서 말씀 묵상으로 은혜 삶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물론 제가 교회 카톡방에 생명의 삶을 올려드리고는 있지만 책을 가지고 직접 하시면 더 은혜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올리지 않는 여러 가지 자료들도 많이 있고 또 읽을 거리도 많이 있기 때문에 책을 구입하셔서 은혜 묵상의 삶을 사시면 더 도움이 될 줄 압니다. 2차 구제미를 준비했습니다. 지난번에 보니까 그 큰 것이 너무 무거워서 못 가져가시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작은 것들도 준비하고 큰 것들도 같이 준비를 했으니까 우리 구제미가 필요하신 분들은 누구든지 필요하신 분들은 가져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목장 봉헌 찬양 5월달은 베드로 목장이 담당을 하겠습니다. 베드로 목장 준비해 주시기를 바라고요. 금요 기도회 오늘 이번 주 금요일에는 우리 베드로 목장 축복하는 기도회로 모이겠는데 8시부터 이제 1시간 반 정도 제2성전에서 진행을 하겠습니다. 우리 베드로 목장 많이 참여해 주시기를 바라고요. 우리 성도님들 많이 참여해서 축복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난번 다윗 목장 축복기도 할 때에는 굉장히 바쁘신 분들인데도 불구하고 가게 사업도 내려놓고 제일 바쁜 시간에 와서 참여하고 가시더라고요. 참 하나님께서 기뻐하셨을 것 같습니다. 우리 성도님 다 바쁘시긴 하지만 자기 담당할 때는 웬만하면 시간 내셔서 참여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금요 기도가 있을 때에는 토요 선교 사역이 항상 있습니다. 토요 선교 사역에 우리 토요 선교 사역팀이 열심히 참여하고 있어서 감사를 드리는데 누구든지 참여하실 수가 있습니다. 12시에 쉐라톤 호텔 앞에서 모여, 그 방향에서 모여서 전도자 한 200장 정도 전도를 하니까 우리 성도님 참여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점심 식사 기도는 이현희 권사님 수고해 주시길 바라고요. 다음 주엔 정은미 권사님이 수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한 것은 우리 교회 부목사로 수고하시던 우리 서승현 목사님이 성경금을 자꾸 보내주시네요. 이번에도 300불을 성경금을 보내주셔서 참 감사함으로 받았습니다. 예, 떠나게 되었지만 계속해서 이렇게 서로 기억하고 기도해주는 귀한 교제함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우리 서 목사님의 가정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예, 하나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하 23장 1절에서 7절 말씀, 13절 17절 말씀까지.